안녕하세요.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. 오늘은 해외선물 골드 종목으로 하루에 오십만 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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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수, 수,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수, 수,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, 매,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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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. 화면에 보시면 파란 띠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줍니다. 파란 띠가 올라가는 그림이 시작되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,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진입합니다. 들어가는 시점은 검정 색깔 선 아래쪽에서 빨간 봉이 보일 때 매수합니다. 아래가 잘 안 보이니까 조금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매수가가 여기 빨간색 점인데 손절매는 이십 틱을 설정해 줍니다. 이렇게 매수하고 손절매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죠. 지금 골드가 폭등하고 있는데 어떻게 단타와 추세 수익을 내는지 보겠습니다. 단타는 단순하게 사십 틱 올라가면 수익 확정하면 됩니다. 오른쪽에 일구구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십 틱이면은 사만큼 올라가면 됩니다. 그러니까 구오에서 구구 정도. 살짝만 올라가도 요 끝에 단타 청산이 되죠. 여기 안 돼도 뭐 더 넘어가서 여기에 됩니다. 자, 그러면 단타 청산을 해주고 나서 추세, 이 추세는 어떻게 하느냐, 이렇게 단타를 청산하고 나면은 빨간 띠가 이렇게 올라가요. 올라가. 올라가다가 얘가 떨어질 때까지 그냥 계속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가지고 있다가 떨어질 때 청산. 그러면 여기가 구오에서 영오, 일오, 이오, 삼오, 사오까지 올라갔으니까 오백 틱이 올라간 거예요. 오백 틱 상승. 오백 틱이면은 약, 어, 육백, 칠백만 원 정도 수익이 됩니다. 그러면 내가 하루에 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내려고 공부를 하고 있다면 요렇게 단타하고 요렇게 추세해가지고 가끔 추세가 길게 나올 때 단타 수익 오십만 원 내외 수익과 더불어서 이렇게 삼백, 오백만 원 수익을 함께 만들면 좋겠죠. 그래서 이 차트는 뭐냐면 이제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눈에 보이죠. 이 차트는 과거 차트나 실시간 차트에서나 이 그림이 똑같이 제가 그려지도록 설계를 했는데 추세가 한눈에 보입니다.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. 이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소개, 이게 뭐 성함 이렇게 문자를 남기시면 됩니다. 그럼 이 매매 방법이 꾸준하게 수익이 될 수 있을까? 이런 궁금한 게 또 생기실 수 있죠. 네이버에 가가지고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해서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 버튼 있죠? 눌러가지고 아이디 비번 치고 들어갑니다. 상단에 보면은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해서 게시글이 한 이만 개 정도 있습니다.
눌러보시면 이렇게 일주일, 이주일 해가지고 뭐 칠천만 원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고, 이렇게 해서 뭐 삼천만 원 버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많이 있어요. 몇천, 몇억 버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제가 다 보여드리긴 많으니까 직접 보세요. 그리고 이 기술력이 있는 것이냐, 이 매매 방법은 기술력이 어떤 것이냐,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그 증권사에서 대회가 있길래 이렇게 몇 번 해봤어요. 키움증권 포함해서 일 등을 열 번을 넘게 했는데 뭐 수익률로는 수백 프로를 내야 되고 수익금 대회면은 수억 원을 벌어야지 입상을 할 수 있습니다. 참가자가 한 오천 명 되거든요. 그런 데서 일 등을 많이 했다. 한국에서 일 등을 제일 많이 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월 오백만 원 정도 수익 내기, 단순하게 공부를 하고 싶다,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요. 진지하게 나는 월 오천, 일억대 이상 좀 높은 수익을 내는 경험도 해보고 싶다, 좀 진지하게 수준급 레벨이 되고 싶다, 이러신 분들도 지금 문자 남기시면 그 내용을 적어주세요. 이렇게 문자 남기시면 제가 어떻게 공부하는 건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